여러분 안녕하세요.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말하기 이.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말하기 이 권에는 과연 어떤 친구들이 나올까요? 중국어 첫 시간. 이번 시간에는 교재에 나오는 등장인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장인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명. 지명이라는 친구는요, 친절한 성격으로 주위에 친구들이 많대요. 두 번째, 다혜는요, 호기심이 많고 적극적인 성격을 지녔어요. 자, 등장인물 소개 세 번째는요, 대한이라는 친구예요. 대한이는 운동을 매우 좋아하고 활달한 성격을 가졌대요. 마지막 민주는요, 조용한 성격에 수줍음이 많지만 친구를 좋아하고 그림 그리기를 아주 좋아한대요. 자, 이렇게 지명, 다혜, 대한, 민주 모두 네 명의 친구들이 나오는데요. 등장인물 속의 친구들, 이런 이 친구들의 일상생활을 함께 들여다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네 명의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즐거운 중국어 시간을 만들어 나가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등장인물의 이름을 소리내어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명이요. 들어보세요. 知名, 知名, 빠르게. 知名, 知名. 다혜는요. 多爱, 多爱. 빠르게요. 多爱, 多爱. 자, 대한이는요. 大汉, 大汉. 빠르게요. 大汉, 大汉. 자, 마지막 민주는요. 민주, 민주. 빠르게요. 민주, 민주. 잘 들어보았나요? 자, 이번에는 우리 등장인물의 이름을 소리내서 선생님의 발음을 그대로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세요. 知名, 쯔밍, 좋아요. 따라하세요. 多爱,多爱. 아주 잘했어요. 따라하세요. 따한, 따한. 좋아요. 마지막 민주, 민주. 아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공개해 봤어요. 지명이, 다혜, 대한이, 민주. 우리 오른쪽에 이 네 명의 친구들이 모두 모였대요. 어떤 친구가 지명이고 어떤 친구가 다혜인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쯔밍, 多爱, 따한, 민주. 어떤 친구가 여러분은 또 마음에 드나요? 자, 여러분들 상상이 맞았는지 한번 우리 얼굴을 매치시켜 볼까요? 쯔밍, 지명이 나와라! 짠! 우와, 지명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지명이는 친절한 성격으로 주위에 친구들이 많았죠? 자, 多爱,多爱, 나와라, 짠! 아, 다혜는 이렇게 생긴 아이였군요. 호기심이 많고 적극적인 성격을 지닌 아이였어요. 자, 이번에는 따한과 민주를 불러보겠습니다. 어떤 친구를 먼저 불러볼까요? 좋아요. 우리 민주를 먼저 한번 불러볼까요? 민주, 나와라! 짠! 와, 어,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자, 우리 마지막 대한이를 불러보겠습니다. 따한, 나와라! 짠! 이야, 대한이는 운동을 매우 좋아하고 활달한 성격이었잖아요. 지금도 운동복을 입고 있는 대한이를 볼 수 있어요. 민주는 수줍음이 많지만 친구를 좋아하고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자, 우리 이렇게 다혜와 지명이와 민주, 대한이 네 명의 주인공들과 함께 즐거운 중국어 시간을 만들어 나갈 텐데요. 자, 오른쪽 그림에 우리 주인공 네 명의 친구들 이외에 또 예쁜 선생님이 한 분 계시네요. 네, 맞아요. 바로바로 중국어 선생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네 명의 친구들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왼쪽부터 多爱, 쯔밍, 민주, 따한, 그리고 선생님은 우리 중국어로 老师,老师라고 하죠. 이렇게 다섯 명의 등장인물과 함께 다 같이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말하기 이 재미있는 내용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등장인물은 꼭 기억하셔야 해요. 마음속으로 네 명의 친구들 얼굴을 떠올려 봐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再见.